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치킨 먹방은 아니고 비비큐에서 새로운 치킨이 나왔다고 해요. 그런데 그 가격이 이만 사천 원. 치킨 한 마리 삼만 원 시대가 진짜 열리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이 두 번째 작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쨌든 치킨 한 마리가 이만 사천 원이고 배달 수수료 삼천 원 하면은 이만 칠천 원짜리 치킨을 오늘 먹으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진짜 이만한 맛이 있는지, 이만 칠천 원이면 사실 차라리 보쌈을 시켜 먹고 말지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과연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지 직접 먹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기분들이 아시다시피 제가 또 치킨 덕후 아니겠습니까? 거의 일주일 삼 치킨 정도 하는데 어, 왔군요. 히릿이 왔습니다. 아, 먹방을 좀 찍어 보셨나봐요? 치킨모 버리고 오겠습니다. 이거 마시는 분 없죠? 혹시 치킨모 이거 국물 마셔도 되는 건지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나중에 댓글 달아주세요. 우리 아빠한테 알려주게요.
뭘 굳이.
올리면 됩니까?
네, 올리십시오.
아, 기대됩니다. 이만 칠, 이만 <laughs> 사실 뭐 다른 요교에서 할인받고 시키면은 거의 두 마리 값인데 과연 저도 이거 아니었으면 안 시켜 먹었을 거예요. 너무 비싸서. 이거 먹느니 그냥 할인하는 거 먹는 게 가심비라는 게 있잖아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잘 나오고 있습니까? 어때 어때? 오, 여기 보시면 소떡소떡 이렇게 들어있고 원래 치킨 들어있고, 그래서 뭐 누가 말하기에는 뭐 상술이다, 원래 소떡소떡 있었는데 그냥 합친 거 아니냐 뭐 이런 말이 있던데요. 어쨌든 맛있으면 되죠. 그리고 우리 플레이트는 여기 카카오 친구들 <laughs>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, 이천 원?
그 자랑해야 돼?
천 원 주고 산. 와, 또 우리의 손은 소중하니까 인서트라고 하네요 이걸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잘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아, 소세지부터 먹는 것보다는 치킨부터 먹어야겠지. 소세지는 그 다음이지. 닭다리! 맛이 없을 수 없는 닭다리. 아, 맛있겠다.
음, 맛있어 보여.
아, <laughs> 맛있겠다. <laughs> 점심에 우유랑 시리얼이랑 닭가슴살 바 하나 먹었고요. 그리고 세 시쯤인가 견과류 있죠. 하루 견과 네모난 거, 그거 하나 먹었어요. 그러니까 배고픈 상태라는 거.
이거 알지?
아, 그거 해야 돼요?
응.
그냥 잘 되지 않을까요?
더 가까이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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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와, 진짜 장난 아님.
아, 돼요 돼요 돼요. 아, 이렇게 다 하는 이유가 있군요. 자, 여기도 해드릴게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진짜 맛있겠다.
아.
음.
아.
음.
일단은 맛있어요. 절대 불호가 있는 맛이 아닐 것 같아요. 음, 맛있다.
뺄까?
맛있다.
원래 평소엔 그냥 먹는데 또 그래도 너무 얼룩덜룩 그러면 안 되잖아. 내 닭다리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네.
음. <laughs>
<laughs> 화낼 뻔.
여러분 보셨죠? 이게 기릿의 실체입니다. 아, 소세지? 소세지. 길입니다. 그냥 일반 그 우리 비엔나보다 한 두 배 되는 것 같아요. 음.
맛있지?
음. 개인적으로는 좀 더 탱탱했으면 좋았는데 좀 너무 흐물흐물한 소시지야.
떡도 먹어봐.
오케이, 떡.
떡 귀찮아, 설마?
아니요, 아니요. 생각보다 힘들어서 <laughs> 이게 쉽지가 않네. 어, 방금 소리 봤어?
이 정도면 쩝쩝거리는 거 아니야? 에이에스엠알이 아니고 쩝쩝인데 이 정도면?
음. 아, 이건 좀 맛있는데?
뭐?
맛있어. 있으면 좋아. 그런데 소떡소떡이 굳이 없어도 된다. 음, 이 맛을, 그러니까 뭐 치킨의 평균값이 있으면은 소떡소떡이 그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것 같아요.
난 떡이 맛있었어.
근데 아, 그래? 이거는 개인 취향 차이가 있으니까. 이름이 자메이카 소떡 만나 치킨인데, 근데 혹시나 또 몇 번 먹다 보면 질릴 수 있으니까 계속 먹어보도록 할게요.
응.
아, 양념 되게 맛있네. 음!
콜라 사이다. 뭐?
음! 뭐야, 비비큐 콜라 없어?
얼마?
와, 나 몰랐네. 비비큐는 콜라 안 줍니다, 여러분. 대박. 아, 이건 좀 <clears throat> 아쉬운데요. 물론 뭐 그 가게만의 사정이 있겠지만 사실 개인적으로는 그냥 떡을 하나 빼고 콜라를 줘야 되지 않나? 최소한 캔이라도. 음, 너무하네. 만 원짜리도 아니고. 아, 맛있어. 양념은 아, 기가 막힙니다. 아, 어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역시. 다시 떡.
너, 너무 허술한,
아,
너무 허술한 거 아니야?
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? 떡은 지금 먹어도 아까 그 맛이랑 똑같군요. 저는 뭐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음.
어디 갔어, 또?
뭐 있겠죠?
다 먹었어?
나 두 개 먹었네?
나도.
소떡소떡도 진짜 얼마 없네. 그러면 소세지 나 한 개 먹었고 떡 나 두 개 먹었고, 생각보다 별로 많지도 않네. 아, 양이 좀... 음. 하지만 이런 마음이 들다가도 치킨을 먹으면 그 마음이 눅눅히 사라져요. <laughs>
그럼 내가 다시 그 마음을 들게 해줄게.
아, 이만 칠천 원 너무하네. 콜라도 안 줘? 아, 근데 치킨이 진짜 맛있다. 근데 이게 함부로 우리가 말하면 안 되는 게 지점마다 다를 수 있어요. 그래서 소떡소떡은 뭐 의견이 좀 갈린다는 거. 다만 이 양념만큼 어차피 다 똑같을 거 아니야. 그리고 저는 치킨을 먹을 때 목을 제일 좋아합니다. 목이 어디 있을까? 응? 이거 아닌데? 응? 응? 목이 없다. 세상에 마상에. 여러분, 목이 없어요.
보자.
그 날개.
아, 이거 먹어야지.
응? 차가운 거 아니었어?
응? 아.
보자라며.
<laughs> 내 먹을 거 보자고. 근데 맛은 있는데 조금 질린다.
응. 응. 나도 언제 그 말 해야 되나.
생각하고 있었다. 일단 여기까지 먹었을 때 이만 칠천 원 주고 저는 안 시킵니다. 미안합니다, 비비큐. 어쩔 수 없어요. 제가 비비큐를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. 저는 비비큐 좋아해요. 비비큐의 비싼 가격은 좀 부담스럽긴 한데 비비큐의 황금 올리브는 아, 대체할 맛이 없죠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은 시켜 먹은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랑 비교하면은 굳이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소떡소떡도 아까 보다시피 뭐 정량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죠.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콜라도 안 주고 내 몫도 없고 서운하군요. 다만 양념 맛은 뛰어납니다. 이 양념만 뭐 따로 후라이드에서 뭐 따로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으면 좋겠네요. 다만 여러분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지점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 그거는 잊지 마세요. 다 드셨어요?
배가 고픈데 너무 빨리 물리는 것 같아.
그 정도야?
이 특유의 향이라고 해야 되나?
음.
그냥 양념치킨보다 좀 더 물려. 그리고 제가 원래 후라이드를 더 좋아하거든요.
음. 후라이드파 양념파입니다. 다만 이 그건 있어요. 이걸 먹으면은 그 양념이 요리 양념이에요. 요리가 된 것 같은 느낌을 확실히 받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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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서 이게 그 비비큐 회장님이 말씀하신 치킨은 요리다? 뭐 그렇게 말씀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그 이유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마 이거 아닌가. 음, 요리 느낌은 확실히 납니다. 가격이 너무 비싸요. 나 계속 똑같은 얘기네. 이제 그만하자.
<laughs>
<laughs> 콜라도 안 좋아. 아, 섭섭해.
뭘 섭섭해.
이제 여기까지.
뭐야, 치킨을 남긴다고?
<laughs>
와, 치킨을 남긴다고? 음.
여튼 뭐 오늘 잘 먹었습니다. 이 비비큐 신메뉴 한번 먹어봤는데 지금까지 다 말씀드린 대로 좀 비싸. 다 비싼 만큼 그 내용이 알차면 모르겠지만 <laughs> 콜라 안 준 건 너무. 아, 잘 먹었다. 아, 배부르다. 이게 도대체 무슨 방송인가 싶지만 <laughs> 치킨도 먹고 싶고 <laughs> 리뷰도 하고 싶어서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정리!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? 가격, 맛, 다시 시킬 확률 그런 것들 다 종합해서. 일단 황금 올리브가 몇 개입니까?
아, 저는 약간 좀 짠 것 같아요. 아니, 좀 약간, 아니, 그게 제 점수가 짠 편입니다.
짜다?
그거 고려해주세요.
아, 점수가 짜다고.
네.
<laughs>
저는 삼 점 칠.
오 점 만점?
네.
오 점 만점에 삼 점 칠.
네.
그럼 요거는? 네, 여기까지. 네, 마무리하도록, <laughs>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뭐 주식장이 안 좋을 때는 그냥 치킨 방송이나 할게요. 그러면 빠이요.
빠이요.